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전략연구원 부원장 김완규입니다. 오늘은 신학과 국제정세 시리즈 6편 마지막 편으로 파티마 성모님 메시지와 한반도 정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본의 항복으로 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 소련이 한반도 북부를 점령하고 소련군 장교 김일성을 꼭두각시로 내세워 공산정권을 수립함으로써 한반도 분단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련이 김일성을 사죄하여 남침을 감행함으로써 한국전쟁이 발발하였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하나님 뜻에 반하는 오류를 온 세상에 퍼뜨리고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는 성모님의 파티마 둘째 메시지의 두 번째 부분이 한반도에서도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후 한국전쟁이 끝난 지 75년이 지난 지금에도 한반도에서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공산주의 북한이 대치하는 남북 분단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남북 분단과 대치는 대륙의 공산 세력과 해양의 민주세력이 교차하는 한반도 지정학적 이치와 무자비한 북한 김일성 일가의 폭압체제에 기인한다고 하겠습니다. 한반도는 미, 일, 중소 등 사강에 둘러싸여 있어 북한을 미일 등 해양 세력의 대륙 진출을 차단하는 방파제로 인식하고 있는 공산국가 중국이 한반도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통일을 원치 않기 때문에 북한에 대한 후원을 통해 북한 붕괴를 저지하고 있는 데다 외부와의 교류를 완전 차단하고 오로지 김일성 일가의 신격화와 우상화 숭배를 통한 무자비한 폭압체제로 통치하고 있는 김씨 공산왕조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폭압체제는 김일성 일가의 잔인하고 간악한 본성에 기인한다고 하겠습니다. 김일성은 원래 기독교 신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친 김영옥은 개신교 학교인 숭실중학교를 다녔고 이 학교에서 종교부장으로 활동할 만큼 독실한 신자였으며 모친 강방석도 독실한 개신교 신자로 집사였습니다. 김일성 외조부 강돈욱은 평남 대동군 용산면 하리, 현재는 평양 만경대구역 칠곡마을에 있던 하리교회 장로였습니다. 김일성은 매주 교회에 다녔고 주일학교에서 오르간을 연주하기도 했으며 아버지 친구이자 상해 임시정부 의정원 원장을 지낸 항일운동가인 손정도 목사의 교회와 주일학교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집안에서 자란 김일성은 공산주의자가 되어 정권을 잡자 기독교를 비롯해 모든 종교를 말살하였습니다. 그리고 대신 기독교 유일신 사상과 십계명, 삼위일체설을 도용하여 김일성의 유일성과 당의 유일사상 10대 원칙, 수령, 당, 대중의 주체사상을 통한 유기체론을 정립하고 이를 통해 김일성 자신을 신격화하여 하느님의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이와 같이 김일성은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사람 유다로서 하느님에 반역하는 자신의 왕국을 수립한 것입니다. 또한 김일성은 집권 과정에서 남로당 박헌영파와 소련파, 연안파, 갑산파 등 모든 정적들을 숙청하고 유일지배체제를 완성했습니다. 이러한 김일성 유일지배체제는 아들 김정일과 손자 김정은에 의해서 무자비한 숙청과 김치 일가 신격화와 우상화를 통해 김치 세습 왕조로 구축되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김치 세습 왕조가 핵개발을 주장하자 이에 한국이 강경 대응하면서 남북 대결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국과 북한이 1992년 제네바 협정을 통해 북한의 핵개발을 동결시킨 후 경수로 원자력발전소 건설 지원 등으로 유화정책을 추구했으나 북한은 어떠한 변화 조짐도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1998년 집권한 김대중 정부는 이전 정부들이 추진했던 대북 강경 정책이 돌아서서 북한이 개혁과 개방의 길로 나올 수 있도록 남북 기본 합의에 따라 협력과 화해를 적극 추진하는 햇볕정책을 추진했습니다. 햇볕정책은 북한과 보다 많은 접촉과 교류, 경제 교류 활성화, 식량난 해결 등 북한을 적극 지원해주면 북한이 비핵화와 개혁 개방으로 나올 것이라는 기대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햇볕 정책은 문재인 정부 등 진보 정권에서 더욱 강화되었고 이에 따라 북한에 대해 무상으로 막대한 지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한국 기대와는 정반대였습니다. 북한은 한국의 지원을 핵 및 미사일 개발에 이용하면서 개혁개방과 지속적인 남북 대화와 교류는커녕 한국으로부터 지원을 받기 위한 대화마저 중단하고 끊임없이 미사일 발사 도발을 자행하고 핵 전력을 증강시켜 2024년 1월 현재 50개 핵탄두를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6월 16일에는 개성공단에 있는 남북연락사무소 건물을 폭파 해체하고 2020년 9월 8일에는 최고인민회의에서 핵무력 정책법을 제정하여 핵보유국임을 확인하고 핵무기 정책을 법제화한 데 이어 2020년 11월 26일에는 김정은이 핵무력의 완전무결한 완성을 선언하였습니다. 이어서 2023년 12월 30일에는 김정은이 민족통일 노선을 폐기하고 남북관계를 더 이상 동족관계, 동질관계가 아닌 적대적인 두 국가관계, 전쟁 중에 있는 두 교전국 관계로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10월 15일에는 경의선 동해선 남북 연결도로 일부 구간을 폭파하는 등 남북관계 단절을 추진해 나갔습니다. 이와 같이 북한은 대북 화해와 협력을 추진했던 한국 진보 정권의 기대와는 달리 핵무장에 따른 자신감을 뱅의로 한국에 대한 군사 위협을 증가시키면서 대남 적화 정책을 강화하는 등 적대적이 되어갔습니다. 이는 한국의 진보 정권이 추진했던 햇볕 정책, 즉 대북 화해와 협력 정책이 채임벌린 함정에 빠졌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북한 김씨 세습왕조 본성이 하나님 뜻에 반역하는 악마라는 것을 무시하고 모든 것을 북한의 선의에 맡기고 북한을 지원해주면 북한이 변할 것이라는 순진한 발상이 잘못된 것임을 증명해주는 것이며, 거룩한 동맹에서 미국의 지원이 폴란드 국민들에게 직접 전달되고 동독에 대한 지원이 동독 주민들에게 돌아간 줄 꾸준히 감시하고 점검했던 서독의 정책과는 완전히 대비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햇볕 정책 실패도 불구하고 한국 사회는 아직도 악마의 유혹에 빠져 채임벌린 함정으로 나갈 것을 주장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김일성 주체사상을 신봉한 주사파 운동권 세력입니다. 성경 요한묵시록에서는 세상 왕들이 그 여자, 즉 대탁녀와 더불어 놀아났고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여자의 음란한 포도주를 마시고 취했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기서 대탁녀란 세상 임금들을 다스리는 대바벨론, 즉 하느님께 반역하는 악마의 제국을 말하며 이는 바로 공산주의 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탁녀가 주는 음란한 포도주는 악마를 신봉하여 따르게 하는 사상과 이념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로 볼 때 주사파는 악마가 주는 음란한 포도주인 주체사상을 먹고 취해서 악마와 함께 놀아난 사람들로서 대한민국을 공산화시켜 악마 왕국으로 만들려는 자들로서 북한과 더불어 하느님에 대한 반역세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악의 세력인 김씨 세습 왕조와 그 전후 세력인 주사파가 활개치는 한반도에 성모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먼저 1995년 10월 14일 콘드로비치 러시아 대주교가 김수환 추기경에게 전달한 루시아 수녀로부터 들은 성모님 메시지인 러시아의 회개는 동유럽과 북한, 중국을 포함한 모든 공산권을 말한다는 말처럼 소련의 붕괴처럼 북한 공산정국도 반드시 붕괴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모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심단체 마리아 사제운동을 창설하시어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로부터 공식 인정을 받은 스테파노 코피 신부님께서는 성모님께서 한국에 대해 주신 두 번째 메시지를 한국 교회에 전달했습니다. 그 메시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987년 9월 27일 스테파노 코피 신부님께서 전달한 성모님 메시지는 이 작은 땅, 내 천상 정원의 특전적인 한 조각을 할 이 작은 땅 주변은 내 원수 붉은 용이 지배하는 광대하기 그지없는 땅이 펼쳐져 있다. 그는 하나님께 대한 반역에 대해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였고 엄청난 내 자녀들을 강박하여 무신으로 몰아갔으니 이 자녀들은 지금 더없이 깊은 암흑 속을 걷고 있다. 그러나 이 땅에서부터 내 빛과 승리가 퍼져나가 이 거대한 아시아 대륙의 모든 나라를 뒤덮게 되리라. 나는 갈수록 강렬하고 찬란하게 떠오르는 새벽빛이다. 나는 세상 만민에게 도움과 구원을 가져오는 동정 어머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계시를 열려는 길이다. 내가 특별히 개입하여 붉은 용을 결박하려고 한다. 불과 죽음의 자기 왕국으로 쳐넣기 위함이다. 내 티없는 성심이 각비를 사랑하는 땅 이 한국을 축복하고 아시아 대륙과 온 세상의 모든 나라를 축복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1996년 10월 30일에도 메시지를 주셨는데 그것은 너희 교회와 조국이 필요하는 것들 염려 내지 걱정 그들을 마음에 새겨 기도 중에 기억하여라. 너희 나라 한국은 내 축복이 함께하는 복된 땅이지만 대단히 위협받고 있는 땅이기도 하다. 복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이곳이 내 교회가 순교자들 피 덕분에 번성하여 크게 확장되고 있기 때문이다. 위협받고 있는 땅이라는 것은 이 나라의 평화와 통일을 두고 하는 말이다. 사실 이 민족은 갈라져 분단되고 말았으나 동족상자는 전쟁이라는 피비린내 나는 재난과 그 중압에 시달려왔고 오늘날에도 안정과 평화를 위협하는 큰 위협에 처해 있는 것이다. 나는 너희를 일치와 평화길로 인도하고 있다. 너희의 교회뿐만 아니라 너희 조국에도 통일과 평화가 오리니 이는 바로 내 티없는 성심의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성모님께서 한반도에 주신 메시지를 감할 때 북한의 김씨 세습 왕조와 한국 내 그 전위 세계인 주사파들은 너는 그 발꿈치를 물려고 하다가 도리어 여자 후손의 머리를 밟히라는 창세기 말씀과 그리고 내 티없는 성심이 승리하리라는 성모님 파티마 메시지가 실현되면서 결국 지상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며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사랑과 평화 넘쳐나는 자유민주주의 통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신학적 관점에서 인류 역사를 돌이켜볼 때 역사는 끊임없이 반복해서 전개되는 선과 악의 투쟁의 역사이며 이러한 끊임없는 선과 악의 투쟁에서 선 자체시며 뱀머리를 짓밟는 여인의 후손이신 성모 마리아가 최후 승리를 거두는 것이 자명한 진리인 것입니다. 성모님께서는 하나님께 절대 순종함으로써 인류의 구세주가 오게 하신 하나님은 거룩한 종이시며 하나님은 어머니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로 하나님 뜻인 역사의 필연인 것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악의 축이자 용의 짐승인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북한 김씨 세습 왕조가 무너지는 성모님의 최후 승리 시간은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하겠습니다. 다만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의 말씀처럼 악을 멀리하고 기도와 회개를 하는 것만이 그 시기를 앞당겼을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꼬리로 하늘의 별 3번지를 휩쓸어 땅으로 내려는 용의 장난에 휘말리지 않도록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 뜻에 충실하고 회개하면서 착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 못한 소련 붕괴처럼 그날이 도둑과 같이 갑자기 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충실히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한 동맹처럼 굳건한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환상적인 평화지상주에서 깨어나 하나님 뜻에 충실하게 면밀한 준비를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 숭배하는 아내 유혹에 빠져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행위를 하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길을 따라가는 정치인과 악마의 술에 취한 세력이 활개를 치는 혼용무도 시대라고 하더라도 악의 본질을 망각한 채임벌린을 잘못된 환상에서 깨어나 보다 전략적이고 실효성 있는 진정한 준비의 필요성을 느끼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하나님 뜻에 충실한 수많은 무명 의인들, 즉 이름 없는 착한 사람들의 기도와 헌신이 사회투체에 있는 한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 앞날은 밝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성모님 메시지와 한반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으로 신학의 관점에서 바라본 국제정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시도되는 연구라서 부족한 점이 많고 여러분에게 생소한 점이 많으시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강의를 계기로 앞으로 훌륭한 후학들이 많이 나와서 보다 깊은 정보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부족한 강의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에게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에게 하나님 은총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